이게 켜졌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Sophie Ban입니다. 저 오늘 또 라디오 하러 가는 날이에요. 라디오 하러 가는 날 월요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또 활기차게 한 주 하루 또 시작을 하는 거죠. 이렇게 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또 인사하고 가면은 또 뭔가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책임감 갖고 똑바로 잘해야지 이런 생각. 그래서 오늘 또 방송 잘하고 올게요. 아, 문 앞에 왔어요. <laughs> 짠! 제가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저 내릴 차례예요. 오늘도 귀신 같다. 오늘도 열심히 잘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뵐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런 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어떤 거요?
아, 이런 예, 있을 법한 일이야 정말.
계산이요? <laughs> 네. 네, 인사해 주시겠어요? <laughs> 그러면 인사해 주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네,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뭐 이런 거.
<laughs> 네.
네.
김현지 아나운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저 목소리 좋으신 아나운서분 주인공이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다 목소리 좋다고.
네.
네.
선생님이 훨씬 더 좋으신데요?
아니에요. 저희 아빠가 되게 두 분 목소리가 좋고 궁합이 잘 맞는다는 <laughs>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저희가요?
네, 되게 말씀을 왔다 갔다 해주시고 잘 살려주신다고.
네.
예.
몹시 다행이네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목소리 좋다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예.
언제 어디서나 함께하면 즐거운 라디오 서울 방송.
좋은 아침.
좋은 하루.
네. 그리고 이제 유튜버들이 정말 많은데 사랑받는 유튜버가 되는 건 쉽진 않습니다만 최근에 LA에서 또 거의 가장 사랑받는 유튜버시죠.
인기 유튜버.
네. 인기 유튜버. 네.
<laughs> 소피반 선생님.
<laughs> 네. 아, 지금 웃음이 갑자기.
예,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니 원래 광고 갔다 나오셔야 돼요.
Sophie Ban입니다.
네.
아, 네.
지금 들어오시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함부로 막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저희
다시 들어올게요.
아니, 이게 웃음이 터지셔
NG, NG. <laughs> 네.
빵 터지시니까.
가지고. 예.
NG.
아니 저희도 이게 다 이게 계획이 있는 거거든요, 방송이.
아, 네. 아, 죄송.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여러분.
네. 잠시만 자제해 주시고요.
<laughs> 네.
네. 잠시 후에 바로 이 Sophie Ban 선생님하고 오늘 영어 공부하는 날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보니까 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꼭 들으세요.
네. 완전, 완전.
네, 아니 왜냐하면 이 정도 영어를 못해서는 아닌데 저도 이렇게 보면서 아, 이렇게 말하는 게 훨씬 낫었구나.
<laughs> 예.
아, 이런 표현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정중했구나.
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디서 쓰는 표현이냐면 마켓, 마켓 아니죠, 마켓. <laughs> 슈퍼마켓 아니죠, 슈퍼마켓.
네.
네네. 네, 그래서 쓰는
쇼핑센터에서도
네, 네.
쇼핑할 때 쓰는 뭐 그런 내용들이에요.
필요하고.
네, 그러니까 우리 마켓은 한국 마켓도 가지만 랄프스니 반스니 뭐
맞아요, 맞아요.
Grocery store 같은
네.
프라이스 클럽, 코스코라고 그러죠.
예.
아,
예.
네.
코스코, 샘스 이런 데는 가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저 이제 말해도 되는 거예요? <laughs> 다시 시작이요.
자제해 주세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소피 선생님.
네. 아, 큐 사인 들어오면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그때 쓰는 용어들인데 진짜 저도 아, 이렇게 쓰는 게 훨씬 좋았구나라는 거를 새로 새삼 느꼈던 그런 것을 오늘 공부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잠시 후에 정식으로 <laughs> 소피반 선생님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세 번째 다시 인사드릴게요.
잠시 후에. 네네네. 소피반 선생님하고 산책하는 느낌의 어떤 그런 음악이거든요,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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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하러 갑시다.
네.
네, 자, 오늘 공부라고 하면 뭐 하고요?
<laughs>
네.
또 좀 새로운 영어 익혀볼까요?
인기 유튜버 Sophie Ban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네.
Sophie Ban입니다. 오늘 인사만 세 번째 되는 것 같아요.
아, 인사는 저희 한국 사람들은 인사
네.
많이 하는 거 좋아요.
많이 하는 분을 좋아하세요.
맞아요. 네.
어.
네, 네.
사회생활의 기본이죠, 인사는 사실.
예, 그럼요.
어린아이 때부터.
사회성 좋으신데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영어 배우기가 더 어떻게 보면 쉽지 않으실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웃고 웃는 얼굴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대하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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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진짜로 유튜브에서 보실 때보다 실제로 뵈면 인상이 훨씬 더 부드러우시고 더 좋으세요.
네. 아, 그래요? 아, 네.
네, 유튜브에서는 약간 카리스마 있게 나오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러게요. 사람들이.
네, 좀 그런 말씀 들으시죠?
근데, 네네, 카리스마 있다고. 근데 칼 있기는 해요. <laughs> 카리스마 있긴 한데요. 아이, 썰렁 농담 아니고, 아, 아니지.
잠깐만요.
네.
나이가 나오나요?
아니에요.
카리스마!
아, 저 진짜 그거 아니었습니다, 오늘. <laughs> 아, 근데 이제 좀 친하게 되면은 제가 좀 남자다운 성격이 있어서 밀어붙이기도 하고
예.
아, 네, 네.
터프하거든요. 애교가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네, 카리스마가 이제 좀 그렇게 부드러운 여자입니다.
아하, 네.
<laughs>
네, 네, 네. 아니, 훨씬 부드러우시고, 너무 좋으시고, 인사성도
그럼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좋으시고, 네. 자, 그런데 오늘은 마켓하고 쇼핑센터에서 이제 뭐 하는 대화들, 계산할 때 하는 특별히 대화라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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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피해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외국 분들하고 눈을 피하면서 말 거는 거를 피할 수는 있지만
네, 네.
네.
계산하는 분은 피할 수가
그쵸,
아우, 이거는 피할 수
없잖아요.
그쵸. 예,
없어요.
<laughs>
우리가 마켓이랑 쇼핑 안 하고는 살진 않잖아요.
네.
예, 어딜 가서도 꼭 계산을 하게 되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계산할 때 많이 쓰는 그런 좀 얘기들, 그리고 원래 이거 뭐라고 말했어야 될지 좀 이렇게 머뭇머뭇 거렸던 얘기들을 다 같이 풀어볼게요.
그러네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우리 또 한국어에 맞춰서 그쪽이 가세요 먼저 이러면 you go first.
오, you go first.
이렇게도 많이 하지요. 네, 맞아요. You can go first.
네.
이렇게도 많이 하죠. You can go first. 그런데 우리가 조금 주의를 해야 될 게 있어요.
요거 주의사항입니까?
네네네.
Go first, you go first.
네네네. 그러니까 you can go first라고 말은 할 수 있는데 내가 상대한테 근데 내가 이제 입장이 바뀌어서 제가 먼저 가도 될까요? 라고 물을 때가 있죠.
네.
네, 그때는 네.
Can I go first?
그런데 그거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요?
네.
오, first.
이 first라는 말은 차례를 얘기를 하게 돼요. 내가 먼저 first. 그래서 can I go first? 라고 이렇게 질문식으로 하게 되면 너가 내 다음에 가세요 라는 말도 있어요. 네.
아, 의미 자체가.
네, 의미 자체가 내가 먼저 갈게. 그 다음에는 당신이 가세요 라는 그 말도 같이 있기 때문에 네.
아, 요게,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가 있네요.
그쵸.
아니, 근데 이게 쓸 때가 있긴 있네요, 이 말도.
네. 네. 그래서 <laughs>
언제요?
네?
언제?
줄 서 있는데, 아니, 뒤쪽에서 은근히 밀려 들어와 갖고 내 옆쪽이나 살짝 나보다 반보 정도 앞에 이렇게 슥 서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얄미울 때? 어, 음. 아, 그러니까 커린할, 그러니까
관찰할 때,
그러니까 이 인간이 무슨 생각을 하고 여기 서 있지 할 때가 있어요.
새치기를 할 개미가 보일 때, <laughs> 인간,
예.
그럴 때는 딱 Excuse me, can I go first?
네.
딱 이거.
예, 그러게요.
딱 요럴 때.
이거는 넌 내 뒤야 이 소리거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집 애도요, 언니랑 싸울 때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 이럴 때 애들이 I was first, I was here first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 first란 말은 순서, 순차가 있다고 보시는 게 좋아서 네,
그러니까 이런 건 그런 안 좋은 상황일 때 더 쓰지 사실 서로 이렇게 정중하게 얘기할 때는 좀 자제해야 되는군요.
네, 그쵸.
Can I go first는
네, 네, 그쵸.
그러면 어떻게
네.
뭐라 그러죠 이거 대신에?
얘기하나요?
그때는 그 우리가 you can go ahead 그 말을 의문문으로 바꿔서 can I go ahead? 이게 더 잘 맞아요.
Ahead는 괜찮아요.
네, can I go ahead? 네, 그때는 순서를 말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네,
근데 이게 지금 발음상에서 you can go ahead도 그렇고 can I go ahead도 그렇고 우리는 어자를 이렇게 소리를 내잖아요 지금.
네, 네, 네. 근데 사실은 아주 들릴 듯 말 듯 약하게 하시는 게 맞아요.
아,
Ahead, ahead.
ahead, ahead.
네, 들릴 듯 말 듯.
You can go ahead.
네, 네.
뭐 넘어올라 그래.
<laughs> 그,
비교도 안 되는.
혹시 여러분들도 좀 느끼하셨으면 죄송합니다.
<laughs> 어, <laughs> 그 우리나라 말에 되게 재밌는 게 제가 옛날에 요리 통역을 하는데요.
예, 예,
넣는 듯 마는 듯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네, 놀라는 말이야.
넣는 듯 마는 듯.
말라는 말이야. 이렇게 넣는 듯 마는 듯.
예, 예,
그러니까 살짝 넣으라는 거죠. 그
예, 예.
예.
말은요. 그러니까 이것도 넣는 듯 마는 듯 ahead, ahead.
Ahead, ahead.
예, can I go ahead? Can I go ahead?
Go ahead.
네, 네.
Can I go ahead? 이게 근데 그때 can I go ahead 하면서 양손으로 들은 걸 딱 보여주면 두 개밖에 안 들었다고.
<laughs> 네, 네, 정확히.
Can I go back? 방긋방긋 웃으면서.
웃어야 돼요, 이럴 때.
네, 그쵸. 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계산대에서 이 줄 서는 거 말고 물건 다 놨는데 이거 저 얘기 조금 해드리면요.
네.
네.
저희 남편이 그렇게 물건 사는 걸 좋아해요.
예.
그래서 계산하다 보면은 제 목록에 없던 걸 이렇게 넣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거 좀 빼주실래요? <laughs> 쓸데없는 것들. 그래서 네, 네, 다시 돌려놓을게요.
어, 맞아요. 갔는데 줄 서 있는 동안 아, 이거 괜히 샀나 할 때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럼 슬쩍 빼갖고
그렇게. 네.
네.
곧 지나가는 데다 아무 데나 올려놓는데 그러면은 그거는 예의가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매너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내가 이제 샀던 물건 중에서 좀 다시 돌려놓고 싶을 때 제가 이걸 뺄게요.
예, 예, 예.
저 우리 한국어로 하면은 네.
저는 알죠. 이거는 정확히. This one no no.
<laughs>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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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러면 그쪽에서 no no? 오케이 no no 이렇게 딱 끝나.
<laughs> 네. 아, 그렇게만 통하면 우리가 좋을 텐데.
네네.
네. 아, 진짜 잘 하시는 것 같아요. No, no, no. 우리 조용히 마음에 안 들어도, 아유, 그냥 넘어가지 하면서 돈 낼 때도
예.
어우, 그러시면 안 되죠.
많잖아요.
미국에서는 의사표현 확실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내가 원하는 거를 확실하게.
네. 음,
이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은 동사 put과 back이에요.
네.
Put, 네, put은요, 아무데나 놓는 건 다 put이 돼요.
아니
Put,
예, 놓는 건 다.
근데
put.
그래서 저도 이것도 저희 집 애도 그렇게 아빠를 닮아갖고 뭐를 가지고 와요. <laughs> 그러면은 제가 갖다 놔라 이러거든요.
그러면 많이, 음, 오케이, can you put it back?
그때도 또 쓰실 수 있는 말이에요. Can you put it back? 네, can you put it back?
네.
네. 그리고 또 오늘 우리가 재밌는 동사 하나를 배울 텐데요. 사실 영어를 말을 할 때 가장 그 중추, 척추의 역할을 하는 게 동사입니다.
예. 네.
그래서 이 동사, 우리나라 말에는 없는 그 시제 변화들도 많잖아요.
음,
그
예.
네, 네.
현재 완료나 뭐 이런 거, 그리고 3인칭 단수에 맞춘 s를 붙인다거나 그럴 때 그 동사가 진짜 척추예요.
예예. 네.
그러니까 동사를 잘못 쓰시면 우리 몸에 척추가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척추에 문제가 있거나.
어.
네.
자,
그런데 우리가 <laughs> 그렇죠.
디스크 걸린 영어구나.
네,
음,
<laughs> 예.
그렇죠. 아우, 네, 수술 받아야 돼요. 그러면은 아주 아주 중요한 부위라서요.
네, 네.
예.
우리가 오늘 이 계산과 관련해서 배울 동사는 바로 owe입니다.
네.
Owe.
O, O W E, O W E.
네, O, W, E. 네.
네,
네, 이 owe는요, 사전을 보시면 빚을 지다라고 여러분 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 의미로.
네.
그런데 이게 이렇게 사전 의미로만 가면은 내가 들었을 때 사전적으로 해석을 해도 안 들어오고 말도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이 owe는 내가 뭔가 주어야 할 거, 그러니까 받아야 할 거를 안 준 그림이나 못 받은 그림이에요.
음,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이게 돈의 문맥이잖아요. 그러면 you owe me a dollar. 그러면 그쪽이 직역을 하자면 빚을 졌어요. 나에게 1달러를.
음,
이 얘기겠지만 1불 주실 거 덜 주셨어요. 이 말이 됩니다. 네, you owe me a dollar. Owe는요, 일상생활에서 진짜 많이 써요.
그렇죠.
네.
돈뿐만이 아니잖아요.
네, 그쵸. 예,
네, 네.
예.
친구들끼리 야, 나 신세 졌어. 뭐 이런 말 할 때 신세 졌다라는 말을 풀면은 나한테 뭔가 더 갚아야 될 은혜가 있다 이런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you owe me Big time 이라고도 많이 써요.
네.
You owe me big time.
맞아요. You owe me big time.
예, big time.
맞아요.
네, 그렇게 말을 하죠.
예.
우리 한국인들이 계산에 빠르잖아요. 네, 산수도 더 잘하고. 네.
제가 이 미국 분들은 어떻게 하면 돈 잘못 주는지는 확실히 알아요.
네, 얘기해 주세요. <laughs>
처음에 돈을 주고, 왜냐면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뭐 11불 50전이 나오면 우리는 21불 50전을 주면은 10불만 받으면 되는 거.
네. 예.
그 상황에서
맞아요, 맞아요.
예.
먼저 20불을 주고 이 사람이 막 생각하고 있는 동안에 1불 50을 더 주잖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이때부터 난리가 나요.
예, 그나마 여기 LA, 맞아요, 맞아요.
<laughs> 쉽게 쉽게 하라고 주는 건데. 예, 예, 예.
예, 우리는 이렇게 잔돈까지 말씀하신 것처럼 12불 50이 나오면은 쿼터 두 개 해서 50전까지 이렇게 맞춰줄 때가 있잖아요.
예. 네.
네네.
근데 미국 사람들 그렇게 안 하죠. 그냥 지폐만 내거든요.
음.
예.
근데 우리는 그렇게 생활의 습관이 계산 더 편하게 해주려고 아니면 나도 잔돈 이렇게 많이 안 넣어갖고 다니려고 하는데 미국인들은 그거 안 하니까 잔돈을 주면 그때부터 헷갈려 하는 거죠.
예예. 예. 멘붕이 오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잔돈 막 이렇게 밀어 넣으면은
네네.
네.
그때부터 돈이 이쪽으로 많이 와요.
<laughs> 네, 이제는 배우신 거 유용하게 한번 써보세요. 네.
네, 네. 자, 오늘 Sophie Ban 선생님하고 정말 산책, 영어 산책 갔다 왔어요.
네. 참 좋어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유튜브에서 Sophie Ban 선생님하고 쉽게 만나시려면 한번 유튜브에 Sophie Ban을 찾은 다음에 구독.
네.
좋아요. 구독
아니,
<laughs>
해주세요.
근데 좋아요는 뭐
네.
네.
좋을 수도 있고 싫을 수도 있는데 구독은 해야 돼.
네.
그럼요.
네.
그래야지 계속 계속 그게
업데이트된 걸 보실 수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알려주잖아요.
네, 그
예예.
종소리로.
벨을 알람을 꼭 설정을 하셔야지 네, 따끈따끈한 그 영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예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Sophie Ban 선생님과 함께 마켓 쇼핑센터에서 쓰는 영어 배워봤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별
수고하셨어요. 예.
저희 이거 해주시.
말씀을요. 저 오늘 방송 잘했고요. 오늘은 그냥 등장부터 NG가 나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했죠. NG입니다. 라고 자진납세하고 또 다시 찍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끝나고 이제 가려고 해요. 아이고, 눈이 부시네요. 여기 아직도 많이 덥거든요. 12시 정도, 지금 몇 시지? 11시 정도 돼가는데 아주 눈이 부실 정도로 해가 뜨거워요. 여러분, 오늘도 잘했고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